어느 날 어떤 노신사가 산책길을 가다가 이웃에 사는 어린 형제 둘을 만나게 됐습니다. 그들이 어찌나 귀엽던지 주머니에서 호두 3개를 꺼내서 줬습니다. 이것을 받아들고 좋아라 하는 그 형제의 모습을 그렸던 그의 생각과 다르게 그 의좋았던 형제가 이 호두 3개 때문에 서로 다투기를 시작합니다. 먼저 형이 주장을 합니다. 내가 형이니까 당연히 2개를 갖고 네가 하나를 갖는 것이 공평하지. 동생은 그럽니다. 이거는 직접 나한테 준 거기 때문에 내가 2개를 갖고 형이 하나를 갖는 것이 맞지. 이렇게 서로 이제 싸우고 있습니다. 마침 또 그곳을 지나가던 한 사람이 그것을 보면서 전에 쟤네들은 왜 저렇게 싸우고 있어요? 그랬더니 노신사가 하는 말이 지금 세계적인 국제 문제로 싸우고 있습니다. 여러분, 세계 문제, 국제 문제가 뭘까요? 어떻게 보면 공평이죠. 평등해야 하고 공의로워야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어느 것이 평등한 것인지 어느 것이 공의로운 것인지를 사실 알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누구나 다 공평을 말하고 평등을 말하고 진리를 말하지만 그 역시 각자 자기들의 그냥 나름대로의 견해일 뿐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떻게 하는 것이 진정 공평한 것이냐. 여기에서 문제가 있고 싸움이 있는 것입니다. 인간에게 있어서 평화라고 하는 것은 이 공평에 기초를 하는데, 그럼 어떻게 이것을 우리가 이해하고 구현해야 되느냐, 이것이 이제 문제가 되고 있죠. 사람에게는 평등하고 싶어하는 그런 욕망이 있습니다. 남하고 같아지려고 하는 거죠. 남이 먹는 대로 먹고 남이 입는 대로 입고 배운 만큼 배우고, 이 남보다 못하면 불만스러워서 견딜 수가 없는 것이죠. 이렇게 사람에게는 공평하고자 하는 그런 욕망이 있고요. 또 한 가지는 특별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어요. 남과 평등하고자 하는 욕망에 머무르지 않고 남과 같은 것을 가지고는 만족하지 않고 또 남보다 유별나고 또 탁월해 보이려고 합니다. 특별함을 좀 즐기려고 하고, 그런 것이 지나치다 보면은 자기가 항상 중심에 서려고 하게 되죠. 우리라고 하는 개념이 없이 언제나 그냥 나라고 하는 그 개념만으로 사는 것입니다. 남이 못 가진 것을 나도 가져야 되고, 남이 모르는 것은 내가 알아야 하고, 집도 옷도 외모도 행하는 것도 유별나야 만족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 오늘 포도원 품꾼에 관한 그 예수님의 비유인데요. 이 포도원 품꾼의 비유도 천국에 대한 비유인데요. 달리 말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비유를 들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가 사는 세상과는 다릅니다. 다르게 돌아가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서 하나님 나라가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우리는 알아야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잘 적응할 수 있고, 또 그래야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서 세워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을 보면 포도원의 주인이 있는데 포도원에서 일할 일꾼을 찾으러 나갑니다. 아마 오전 6시 이전에 나간 것 같아요. 일거리가 꽤 많이 있어서 하루 종일 많은 사람들이 일해야 할 것으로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전 6시 이전에 나가서 사람들을 구합니다. 2절을 보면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가 하루 한 데나리온씩 품꾼들과 약속하여 포도원에 들여보내고, 하루 품삯 한 데나리온을 주겠다라고 했어요. 한 데나리온이면 이제 지난주에 계산하기 쉽게 이제 한 10만 원 이렇게 얘기했지만, 예, 보면은 12시간을 일해야 돼요. 그리고 힘든 농사일이니까 아마 한 20만 원 이렇게 해야 되지 않을까. 자, 그런데 주인이 3시에 또 일꾼을 찾으러 나가요. 3절에 보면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 제3시에 나가보니 장터에 놀고 서 있는 사람들이 또 있는지라. 예, 거기에 제3시에 보면 여러분들 성경에 숫자가 이렇게 써 있죠. 3이라고 조그맣게, 예, 거기 밑에 보면 오전 9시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오전 9시에 나가서 또 일꾼을 데리고 왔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뭐라고 하냐면 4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내가 너희에게 상당하게 주리라 하니 그들이 하고. 예, 이번에는 얼마 주겠다고 했어요? 예, 얼마를 주겠다, 뭐 한 데나리온 주겠다 이렇게 하지 않고 상당하게 주겠다 이렇게 약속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미 하루에 일할 수 있는 시간이 12시간 중에서 이제 9시니까 이때는 4분의 1이 지났으니까 한 데나리온을 약속할 필요가 없죠. 그리고 일꾼들도 한 데나리온을 받으리라고는 생각하지 못하고 간 거예요. 자, 그리고 또 보면은 5절에 보면, 5절 6절에 보면은 12시에 6시와 9시라고 돼 있는데, 이제 우리 시간으로 하면은 12시에 그리고 오후 3시에 그리고 마지막에 오후 5시에 나가서 일꾼들을 데리고 왔어요. 그리고 일은 몇 시에 끝나요? 6시에 끝이 났습니다. 이제 하루 품삯을 정산할 시간이 됐는데 포도원 주인이 청지기를 불러서 나중에 온 사람부터 시작해서 처음 온 사람들까지 수고비를 지급하라고 말을 합니다. 자, 가장 나중에 온 사람은 오후 6시 지나서 왔으니까 1시간도 제대로 일을 못했죠. 그런데 얼마를 받아요? 한 데나리온. 쉽게 얘기해서 20만 원을 받은 거예요. 야, 이게 웬 떡이냐 생각을 하면서 집에 갔겠죠. 오후 6시에 온 사람도 20만 원을 받았어요. 12시에 온 사람도 20만 원을 받았어요. 물론 이 사람들도 기분 좋게 집에 갔을 거예요. 자, 9시에 온 사람도 20만 원을 받았어요. 근데 조금 불만이 있었을 수도 있어요. 자기는 9시간이나 일했는데 1시간 일한 사람하고 똑같이 돈을 받네. 불평이 생길 수 있지만 그래도 할 말이 없는 게 자기도 온전히 하루 일을 다 하지 않았으니까 그래도 한 일의 양에 비해서는 많은 돈을 받은 거죠. 자, 그런데 아침에 6시에 온 사람들은 20만 원을 받고 가만히 있지를 않아요. 주인에게 따지죠. 이 12절 말씀에 보면 이 말씀을 공동번역에서는 뭐라고 하고 있냐면 12절을 막판에 와서 1시간밖에 일하지 않은 저 사람들을 온종일 뙤약볕 밑에서 수고한 우리들과 똑같이 대우하십니까? 듣고 보면 이 말도 분명히 일리가 있죠. 그런데 주인은 일꾼 중에 한 명을 불러서 자신이 했던 약속을 상기시켜요. 나중에 온 사람들에게는 얼마를 주겠다라고 약속을 하지는 않았는데 처음 온 사람들에게는 분명하게 약속을 했어요. 하루치 품삯, 즉 한 데나리온을 약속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분명히 20만 원 주기로 해서 20만 원을 줬는데 뭐가 잘못된 거냐고 묻습니다. 그 말도 일리가 있죠. 그리고 품삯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고 말하면서 처음 온 사람이나 나중 온 사람이나 같은 돈을 주는 것이 자기의 뜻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한마디를 덧붙이죠. 오늘 말씀의 15절 끝에 보면 내가 선함으로 내가 악하게 보느냐라고 나와 있는데 새번역 성경에서는 번역이 좀 더 이게 정확한 것 같아요. 새번역에서는 내가 후하기 때문에 그것이 당신 눈에 거슬리요?
불만을 터뜨리고 있는데, 근데 자, 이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해주시는 이유가 어디에 있느냐? 이 포도원 주인은 누구를 가리키는 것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바로 하나님을 가리킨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비유에 등장하는 주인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묘사하기 위해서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자, 여기 나오는 주인은 여러분들도 보셨지만 좀 특이하죠. 왜냐하면 보통 사람들은 만약에 사람을 일을 시킨다고 하면 어떤 마음가짐이에요? 그 사람들을 일을 시켜서 최대한의 이익을 끌어내려고 일을 시켜요. 그래서 주인의 관심사는 될 수 있는 한 돈을 많이 버는 거고, 또 어떻게 하면 이 사람들을 활용을 해서 최대한의 이익을 낼 수 있을까? 이게 이제 보통 주인들의 관심사죠. 근데 이 비유에서는 놀랍게도 주인은 그런 데에 관심이 없는 것처럼 보여요. 이 하나님을 묘사하고 있으니까 보통 주인과는 이제 다른 하나님인데, 하나님과 주인 사이에 이제 닮은 점이 있다고 한다면 이 주인이 품꾼을 쓰기도 하고 또 사용하지 않기도 하고 대가를 지불하기도 하는 그런 모든 권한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모든 권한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점에서 하나님은 주인을 닮았다고 할 수 있는데, 근데 하나님이 이 주인과 다른 점은 인간 주인들은 보통 사람들을 착취의 대상으로 생각하고 이익의 대상으로 생각하고 그 사람들을 어떻게 하면 많이 부려먹어서 내가 많은 이득을 얻을 수 있을까? 이게 보통 인간 주인들의 모습이라고 한다면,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이유는 하나님의 이득을 위해서가 결코 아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셔요? 우리의 능력이 필요해서 우리를 잘 활용해서 우리를 잘 이용해 먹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시는 하나님이 결코 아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이 비유는 예수님께서 이 주인을 묘사하면서 이 주인에 대해 설명하면서 하나님을 가능하면 닮게 만들려고 이상한 주인을 등장시키는 거예요. 처음부터 이 주인의 행동은 좀 비상식적이죠. 자꾸 가서 사람을 불러요. 우리 하나님이 그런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를 초대하시는 하나님. 저 천국에 우리를 초대하기를 원하시는데 미리 불러서 오는 사람들이 있으면 그들을 환영해 주셨을 뿐만 아니라 지금도 기다리고 계시고 또 기다리고 계시고 마지막까지 기다리면서 우리를 불러주시는 그 하나님이다라고 하는 것을 드러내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상한 주인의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또 이 비유에 등장하는 주인의 비상식적인 행동 중에 또 하나가 있다면 나중에 이제 일당을 지급할 때 드러나죠. 한 사람만 일한 사람에게도 똑같이 하루 일당을 다 주는 거예요. 일반적인 주인이라고 한다면 그렇게 하지 않죠. 근데 왜 예수님께서 이런 이상한 주인의 이야기를 하느냐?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를 향해서 엄청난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셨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기 위함인 것입니다. 우리가 받을 수 없는 과분한 사랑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는 거예요. 여러분, 만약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가서 우리가 받을 임금에 대해서 엄격하게 계산을 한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 포도원 일한 일꾼들이 이제 6시가 돼서 자기가 일한 것을 받으러 갔어요. 자, 만약에 우리가 그렇다고 한다면 여러분들 가서 얼마를 받을 수 있을까요? 우리의 인생이 다 마치고 하나님 앞에 서서 우리가 인생 동안 살았던 그 인생을 마감하면서 하나님께서 야, 너희가 어떻게 살았는지 한번 결산해 보자. 그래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선다면 우리는 얼마짜리 대우를 받아야 마땅할까요? 자, 우리가 받을 삯은 천국의 상이 아니라 사실은 죄와 사망의 판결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싶었지만 늘 악을 행하고 마음속에 미움이 가득했고 용서하지 못하고 위선적이고 늘 하나님의 뜻에서부터 벗어난 삶을 살았던 것이 우리들의 모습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예배 드릴 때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겠다고 생각을 하지만 나가면서부터 우리는 미워하기 시작하고 하나님께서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지만 사랑하는 그 마음을 닫아버리고 이웃에 대해서 마음을 닫아버리고 하나님께서 원하지 않는 방식대로 살아갔던 것이 우리들의 삶이었기 때문에 만약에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정당한 판결을 받는다고 한다면 어찌 보면 영원한 형벌의 심판을 받아도 할 말이 없는 것이 바로 우리들의 모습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놀라운 것은 저와 여러분들을 향해서 하늘의 그 놀라운 축복을 허락해 주시는, 아무런 자격이 없는 저와 여러분들을 향해서 너는 내 아들이다, 너는 내 딸이다 인정해 주시고 환영해 주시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을 우리가 과분하게 받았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어떤 사람일까요?
이 포도원 품꾼의 비유에서 등장하는 여러 사람들이 있습니다. 12시간을 일한 사람도 있고 1시간을 일한 사람도 있고 3시간, 5시간, 9시간 이렇게 다양한 종류의 사람들이 있는데 여러분들은 이 품꾼들 중에서 몇 시간 일한 사람하고 내가 똑같다라고 생각을 할까요? 몇 시간 정도 일하신 것 같아요? <laughs> 많은 사람들이 나는 수고하고 애써서 내가 당연히 하나님께로부터 받을 만한 자격이 있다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사실 그것은 착각일 뿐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의 구원, 우리가 수고해서 애쓴 대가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서게 되면 지금 우리는 아무 죄가 없이 당당하고 의로운 사람이다라고 생각하기가 쉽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는 순간에 지금 우리가 근사한 옷을 입고 앉아 있을 때는 대단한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 앞에 서게 되면 그 하나님의 찬란한 빛 앞에서는 우리의 더러운 모습이 그냥 낱낱이 드러날 수밖에 없는 너무나도 연약한 죄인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무엇이냐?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는 것밖에는 없어요. 그래서 에베소서 2장 8절에서 9절 말씀에 뭐라고 하냐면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우리는 늘 다 자신을 드러내고 싶어하고 아, 내가 이만큼 수고했고 내가 이만큼 열심히 일했고 이렇게 자기를 드러내고 그것을 기뻐하기를 원하지만 사실 우리들은 한 시간만 일한 사람만과도 비슷한 너무나도 부족한 사람이다라고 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망할 수밖에 없는 연약한 죄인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한 데나리온을 받은 이 품꾼들의 이야기를 보면 이 일꾼들은 처음에는 기쁨과 감격으로 포도원에 들어갔을 거예요. 오늘날도 마찬가지지만 2000년 전 이 팔레스틴 땅에서 내가 일을 할 수 있다는 것이 보장되어 있지 않던 불확실한 시대를 살고 있어요. 사람들이 새벽 6시쯤 인력시장에 가서 돈 많은 주인들이 나를 선택해서 포도원에 들어가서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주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어요. 근데 주인이 선택을 해주지 않으면 그날은 그냥 공치는 거예요.
저도 예전에 노가다를 해보려고 이렇게 인력시장을, 청년 때 인력시장을 갔는데 막 사람들이 부르는 거예요. 뭐 공구리 칠 줄 아는 사람 있어요? 뭐 할 줄 아는 사람 있어요? 그런데 저는 뭐 처음 갔으니까 아무것도 할 줄을 모르니까 가만히 있었죠. 그런데 한 8시, 그러니까 이쯤 되니까 이제 더 이상 부르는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그냥 쓸쓸하게 <laughs> 집으로 돌아왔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자, 사람들이 아침에 나가 서 있으면서 뭐라고 하겠어요? 하나님, 오늘 일할 수 있게 해주세요. 기도하면서 기다렸을 거예요. 그런데 마침 마음씨 좋은 한 어른이 나타나서 내 포도원에 가서 일을 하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이 사람은 너무나도 기뻤을 거라는 거예요. 아, 내가 오늘은 일을 할 수 있겠구나. 그래서 한 데나리온을 받아서 오늘은 집에 들어가면서 먹을 것을 사가지고 들어갈 수 있겠구나. 기쁨으로 들어가서 아침부터 기쁨과 즐거움으로 일하기 시작했을 거예요. 햇볕이 쨍쨍 내리쬐는 그 순간에도 힘들지만 나중에 있다가 임금을 받아서 집에 갈 수 있다 생각하면서 기쁨과 감사와 즐거움으로 일을 했을 거예요. 자, 그런데 그 기쁨이 어느 한순간에 사라지고 불평과 원망으로 바뀌게 되는 사건이 발견을 하게 되는데, 그게 뭐냐면 주인이 1시간밖에 일하지 않은 그 사람에게도 똑같이 20만 원을 주는 그 모습을 보면서 분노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감사와 찬송과 기쁨으로 시작했던 삶이었는데, 그리고 일이었는데, 옆에 있는 사람, 자격도 없는 사람이 나하고 똑같이 12시간 일한 나하고 똑같이 그 돈을 받아간다는 그 모습을 보면서 분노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어쩌면 그게 바로 우리들의 모습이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게 돼요. 나와 같은 죄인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주심으로 말미암아 구원해 주시고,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이 너무나도 기쁘고 감사해서 주님을 위해서 헌신하고 수고하고 애썼는데, 그런데 주님을 따르다 보니까 그때 느꼈던 기쁨과 감격은 어느 순간에 사라져버리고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을 보면서 불만과 원망과 분노가 치밀어 오르기를 시작합니다. 사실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가? 우리가 자격이 있어서 우리를 불러주시는 분이 아니라 자격이 없음에도 우리를 불러주셔요. 주인이 나가서 여러 사람들을 부릅니다. 아침에 나가서 사람들을 부르고 3시간 뒤에 나가서 부르고 또 3시간 뒤에 나가서 부르고 그리고 또 5시간 뒤에 가서 사람들을 부릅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불려나가지 못한 사람들은 왜 불려나가지 못했을까? 아무도 써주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몸도 비실비실한 것 같고 괜히 저 사람 잘못 썼다가 다치기라도 하면 나만 손해지. 그런데 그런 사람들까지도 불러서 일을 시키면서 은혜를 베풀어주는 그 주인의 모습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향해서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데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마다 무엇을 생각하냐? 이내 우리들의 공로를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기보다는 내가 얼마나 수고하고 애썼느냐, 여기에 관심을 둘 때가 많아요. 내가 수고하고 했을 때 사람들이 박수 쳐주지 않고 별 볼 일 없는 사람에게 박수를 쳐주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사람들이 인정해주는 모습을 보면서 시험에 들기도 하고 원망에 빠지기도 하고 믿음에 연약해지는 그런 모습들이 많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들 마음속에 있는 어느 순간부터 생겨난지 모르겠지만 내 마음에 생긴 보상 심리, 그리고 우리들의 욕심, 또 나 자신을 드러내고 싶어하는 그런 모습이 있다고 한다면 이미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린 것은 아닌가 생각해 봐야 합니다. 지금 우리들의 삶도 그런 상황 가운데 있는 것은 아닌지, 하나님께서 나와 같은 사람을 사랑해 주셔서 그래서 감사함으로 신앙생활을 시작했는데 열심히 일하고 수고하고 애쓰는 가운데 박수 소리가 들리지 않고 나를 인정해 주지 않는 그런 소리가 들린다고 이내 힘이 빠지고 나를 그런 것 때문에 시험에 들고 있다고 한다면 이 시간에 우리가 말씀을 기억하면서 아무런 자격이 없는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피 흘려 주신 그 놀라운 사랑을 베풀어 주셨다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감사함으로 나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가 그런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다고 한다면 우리 주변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을 향해서 우리도 이웃들을 사랑하고 자격이 없는 사람들을 향해서 사랑을 베풀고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들을 통해서 흘러가게 해서 정말 이 세상이 은혜의 포도원으로 만들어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 생각하면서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나에게 주신 말씀이 무엇인지, 또 내가 붙잡아야 할 말씀이 무엇인지, 또 내가 다른 사람과 비교하면서 하나님을 원망한 적은 없는지, 자격 없는 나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감사하며 우리가 은혜 안에서 살도록 다시 한번 우리 마음속에 계시는 성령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 보겠습니다.